안녕하세요, 두끼리입니다. 오늘은 ENFP 연예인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탄소년단의 V입니다. V는 칠 인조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이며 보컬과 작사, 작곡을 맡고 있습니다. 미소년 느낌을 주는 외모와는 다르게 허스키한 목소리와 굉장히 뚜렷한 이목구비의 소유자이며 방탄소년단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V는 방탄페스타에서 멤버들과 함께 엠비티아이를 밝힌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방탄소년단의 알엠입니다. 알엠 또한 V와 같이 방탄소년단의 멤버이며 리더와 메인 래퍼를 맡고 있습니다. 데뷔 당시에 랩몬스터였지만 알엠으로 활동명을 변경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래퍼 라인의 중심을 이끌고 있으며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 자체가 알엠을 중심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알엠은 처음에 아이엔에프피임을 밝혔으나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엔에프로 바뀌었다고 밝혔으며 MBTI 사이트
sixteen personalities.
에서 활동가형에 속하는 유명인 중에 한 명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트와이스의 사나입니다. 사나는 구인조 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이며 큐티, 섹시를 담당하고 있으며 귀여운 얼굴과는 다르게 은근하게 섹시한 매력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며 하이 텐션, 애교 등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가수입니다. 트와이스 사나는 트와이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MBTI 테스트를 하여 이엔에프피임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위너의 송민호 씨입니다. 송민호는 사 인조 남자 아이돌 그룹 위너의 멤버이며 위너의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장난기도 많고 웃긴 행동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송민호는 데뷔 때부터 랩 실력을 인정받았지만 현 시점에서 아이돌 래퍼 중 최상위급의 실력을 가진 래퍼로 평가받고 있는 아이돌 가수입니다. 송민호는 송민호 피오 오디오쇼
비알알알알 프렌즈.
라는 프로그램에서 데프콘 씨와 함께 엠비티아이에 대하여 설명하며 이엔에프피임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생활은 이엔에프피는 네. 술에 취해서.
다섯 번째는 러블리즈의 서지수 씨입니다. 서지수는 걸그룹 러블리즈의 멤버이며 서브 보컬과 메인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팀 내 대표 비주얼 멤버이며 고등학생 때 춤을 추게 되면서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칠 년 동안 해온 미술까지 포기한 걸 보아 춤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서지수는 러블리즈 브이라이브에서 이엔에프피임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저 MBTI 저는 이엔에프피요.
오늘은 ENFP 연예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